타이탄 투전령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현재 아까 전에 올린 유튜브 영상에 천둥의 전령, 이 뚝배기를 이용해 세 마리의 용 뚝배기를 이용해 점화 확률을 감전 확률로 넘기는 게 되길래, 그럼 여기서 투전령을 통해서 감전이 동결에 또 되는지, 아니 감전이 동결은 안 되고 그냥 점화가 아마 감전으로 그냥 그대로 들어갈 거예요. 동결은 안 들어가고 확실히
A gift from my ancestors!
투전령, 이 재해전령 데미지가 터지면 그 재해전령 데미지를 통해서 이 천둥의 전령이 터지고, 이 천둥의 전령은 감전 데미지, 이제 감전 강도에서 감전 처형 데미지가 있거든요. 전기 처형 데미지. 그게 이제 점화 데미지가 그 데미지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과잉살상 데미지가. 이렇게 되면 훨씬 투전령이 되네요. 예. 솔직히 사실상 무의미한 투전령 같지만 과잉살상 데미지를 통해 감전 강도 데미지가 올라가는 그 방식인 것 같네요. 대신 이제 점멸이 빠지니까 매핑은 느려지고, 대신 평타를 통해서 점화 데미지가 감전으로 들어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습니다. 대신 이제 스킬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이, 그리고 정신력도 많이 줄었어요. 얘 12 요거 기존에 제가 이제 타이탄, 본캐 타이탄에서 쓰던 거고, 얘는 그대로 정신력 50%짜리. 그래서 사실상 투전령에 주운 판금 하나면 거의 뭐 끝나는 그런 노드 같아요. 쌍으로 들어가는 거라 점화 데미지도 그렇고 이 낙뢰 데미지가, 낙뢰가 계속 잘 터져줘요. 그래서 딱히 뭐 이렇게 바꿀 필요도 없고 그냥 점화에서 그냥 번개로 그대로 가는. 냉기에선 좀 사실 3전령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사실 3전령은 무의미해. 3전령은 솔직히 실험할 가치가 없어서.
Fortune favors me.
이게 가장 베스트네요. 과잉살상 데미지가 투전령 태우는 게 가장 베스트네. 타이탄은 딱 이렇게 투전령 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얼음 전령까지 하려면 또 정신력점을 또 구해야 되니까 그것도 귀찮아. 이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아마 여기서 이제 더 바꿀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민첩을 더 올려서 그 민첩만큼 얘를 더 올리면 좋긴 한데 지금 이것만 해도 충분해서, 왜냐면 투전령이잖아요. 전령을 하나 더 레벨을 올린 풀레벨 땡긴다 그래서 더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타이탄은 이것만 해도 제2전령 과잉살상에 이 데미지만 해도 솔직히 감지덕지인데, 사실 이 데미지만 해도 감지덕지인데 뭐하러 그냥 나쁘지 않은데? 근데 매핑은 확실히 이제 전멸이 없어. 있든 없든 타이탄 느려. 타이탄 느려. 그건 확실해. 확실한데 이제 평타 화염딜이 이제 그대로 이제 이게 감전 축전도고 가니까 이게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 불의 화신이. 근데 점화에 터지는 거는 그대로 가네요. 화염 데미지가 변경은 안 돼도 축적 관련된 내용은 그 삼룡이 뚝배기가 적용이 되네. 사실상 이게 삼룡이 뚝배기 통하면 괜찮은데? 요게 그대로 가요. 그러니까 즉 우리는 신경 쓸 건 화염만 신경 쓰면 얘가 알아서 낙뢰가 떨어져 주니까 나쁘지 않지. 그죠? 낙뢰가 떨어져 알아서 떨어져 주니 이게 얼마나 개꿀입니까?
Fortune favors me.
나쁘지 않네. 괜찮네요. 이대로 부캐 타이탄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딱히 뭐 손해보는 것도 없고 점화만 그대로 감전 축적으로 되고 감전 처치까지 한 방에 되니까 낙뢰 그냥 그 번개 전령 낙뢰 떨어지네. 좋네요. 이렇게 합시다. 투전령 마무리합시다.